앉아.
아유, 맛없어.
음, 맛있네. 정말.
이게 고소하니 맛있던데.
고소해?
아니,
두부 껍데기 넣었어? 음, 음.
옷이 진짜 백이 아니라서 맛이 없어.
진짜 이거 봤어?
어, 옻닭 맛있어.
이게 진짜가 아니야, 옷이.
그만 모래가 있어서.
그 평양시장 가면 껍데기 벗겨놓은 게 있대. 그거 진짜 백이야?
야!
그거 사와야 되겠어.
가.
많이 사다가 해.
가.
못 말른 것만 금방 벗기는 사람. 못 말른 거는 아니.
국물 맛이 국물.
명분 친구 만나러 갔어.
저리가. 가면 가! 앉아. 앉아. 가만있어.
모르지, 내가 어떻게 알아.
어쩐, 어쩐 게 와, 납도 갖고 잠자는데 하고 난리네.
앉아.
응?
뚱땡이.
뚱땡이 뭐. 우리 집에 왔었냐고.
어쩌냐게.
왔었냐고.
왜? 어, 그냥 갔어. 된다니까. 일단 한 달에 한 번씩 먹어야겠다. 그래. 이장 좋은 거야?
응. 아.
밥 말아. 응?
아.
죽 먹었더니.
뭔 죽을 먹어?
죽 있어, 조금만.
밥 먹더니.
조금만.
언제 죽을 먹었어?
응?
많이는 먹어. 세 시간 몇 시간.
응. 어서 오세요. 어우, 뜨거워.
도 귀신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
국물 맛있어.
이건 난 이거 먹어야겠다.
뭐 먹냐?
안 먹어?
아무나 먹어.
이거 먹더니. 이거 밥 좋은 밥 아니야?
그, 이게 좋은 법이야. 옻닭. 옻닭, 옻닭. 어딨어? 따라 먹어, 알아서.
그것도 조금 똑똑해서 먹어야 돼. 난 당면 맛있어.
이거.
매실 냄새 안 나?
냄새 맡아봐. 나 매실 매실 그거 당건술. 짠. 먹어봐, 한 입 먹어봐. 달아. 뭐 달아다고 술이. 응, 매화수.
몇 차례 매실 먹는다 그때 매실 천인데.
뭐를 매실 술이 아니잖아, 그거는. 그건 매실 엑기스지. 닭다리.
내가 닭다리 안 먹었어?
잠깐만.
먹었어?
다리, 다리랑 적당히.
음.
야!
그거 뭐야? 돼지고기 한 근 사다 먹는 거 뭐 이거나. 돼지고기 한 근이 만 팔천 원.
응?
이만 원 해고 이런 거.
야!
이모 어떻게 이건 뺀. 이건 이따가, 이따가, 이따가 기다려. 기다려.
빼주면 안 돼.
알았어? 알았어요, 아니야. 가만. 가만있어. 아이씨구나.
내리라고 이거를. 왜 자꾸 얼굴을 여기 상에다 올려. 내리라고 해. 치라고.
내려. 내려.
밥상머리에서 거기다 얼굴을 하냐고.
가만있어, 그럼. 가만있어.
안 된다.
안 마. 안 먹어.
아, 맛있어. 맛있어.
김치 먹어봐. 김치 맛있어. 국물도 안 먹어야
어디 가서? 네, 감사합니다.
영원히 무겁지 않게 하나 먹으면 되는데. 추우니까.
갖다 줘야지.
안 먹어.
응?
먹어.
먹어. 저기 농부가 안 먹는 거야.
영원히 먹지.
병현이는 먹고 농부가 안 먹는 거야.
음, 남자들은 없어. 우리 셋만 남았어. 남자 둘은 없잖아. 농부는 친구 만나러 가고, 병현이는 저기 가서 방송하고 포차했어. 먹고 배달 갈까? 먹고 배달 갈까? 아까 보니까 안주 없던데? 그냥 뭐 지퍼에다 이런 거에다가 술 먹던데. 배달 가도 돼. 먹고 나서 배달 가도 된다고.
엄청 추워.
그러니까 추우니까 지금 다 먹었나?
이제 먹겠지.
애들 다 먹었어? 추워서 빨리 먹을 수도 있어.
먹고 이거 뜯다 먹으라고.
응. 응, 갖다 주면 되지.
이거 막.
아니, 올랑가 몰라, 지금.
안 온다 그랬어.
여기 잔대. 추워 죽겠는데.
음.
누가?
이거 하우스에 잔대.
어?
잔다고. 걸어 죽을라.
잔다고?
응.
나도 말이야.
한잔 먹어요. 응.
뭐, 먹어, 먹어.
짠. 매우 짠짠도 안 해줘 오늘은. 짠짠도 안 해주냐?
시간이 있다. 일곱 시밖에 안 돼.
이 시간이.
뭐가 오늘 다 쉬는 날인데, 오늘 다 빨간 날인데 뭐 시간이 없어. 오늘 다 빨간 날이거든요?
놀지도 않네. 애들은 이제 파티하고 먹, 먹을 거 아니야. 가족.
근데 어제 저녁에 많이 했어, 잠.
안 돼.
응, 그, 어제 그냥 해야 돼.
원래 어제 먹어야 돼.
안 돼.
어제 밤새도록 놀고 먹는 거지.
어제, 어제 하는 거야, 어제.
원래 어제 하는 거야. 밤새도록 노는 거지. 응, 껍데기는 안 먹어. 껍데기 누가 먹었어? 안 먹어.
얼마 전에.
안 돼, 껍데기 걔 주면 안 돼.
네.
살은 줘도 되는데 안 돼. 살 하나 남겨서 주면 돼. 이따 줄게, 앉아. 이따 준다고 앉으라고. 밥 말아 먹어야지. 여기다 밥 말아 먹으면 맛있지.
국물 더 줘? 응?
아, 강아지 껍데기 안 좋아.
국물 더 주냐고?
응? 뭘?
너.
응. 국물 많이 먹어야 돼. 왜 그냐면 사람이 닭 껍데기가 사람한테도 안 좋은데 걔한테 좋겠냐? 오리는 상관없어. 근데
하여튼 삶을 때 빼라 가더라고.
이거 어 원래 껍데기 자체 닭 껍데기가 안 좋아 원래.
껍데기 빼버려.
내가 그 전에 응, 나 그렇게 먹을라. 그 전에 거기 어디지? 닭 파는데 집 같은 데 가면 닭 사잖아.
에이.
마트나 어디 가면 그러면은 닭 껍데기 다 빼달라 그래.
여기 더 줘, 어른. 국물.
밥 말아서 먹어야지 여기다가.
조금만.
나와. 국물이 최고인 거지 국물이.
그만이구나.
옻닭은 국물이지.
먹고 좀 재득이 좀 챙겨다 줘야 되겠다.
응, 응, 응.
뜨거운 거.
고기도 없어.
어, 어서 오세요.
거기 다 먹고 뭐. 국물 먹으러 주는 거지 뭐.
밥이랑 말아 먹으라고. 밥도 안 먹었던데 뭐.
이슬 이응 엘또롱님이 별풍선 열네 개를 선물했습니다. 먹채 짠 소주 슬래시 소주 슬래시 소주 슬래시.
어. 아, 맛있다, 맛있다. 그때 그거보다 더 맛있어. 우리 그때 가마솥에 끓인 거보다 이게 나아. 집에 끓인 게. 헐, 맛있어.
보니까 맛있거든.
재호가 그거 옷을 잘못 샀나 봐.
음.
그 이상한 걸 샀나 봐. 그때 이게 색깔도 이런 색깔이 안 나왔어.
진짜 배는 뿌예.
응. 내가 옷을 진짜 베개 먹어봤거든? 시커매. 시커멓게 원래 나와야 그게 옷이거든? 근데 이거는
막 너무 시커멓거든, 완전히.
그게 아니고 껍데기를 들어야 된대. 껍데기 진을 넣어야 된다고.
이때 우리 시골에 가지고 새카매만 한 번 싸면 닭이 막 새카매서
음.
근데 지금 그게 안 파니까 그런 거지.
우리 시골에 많이 팔거든.
어, 이거 봐봐. 색깔 보여?
근데 이런 데는 갑자기 이상한 데 동네에서 와가지고 진을 뺏는 거 맛이 없어.
응.
아따, 그냥 먹었죠.
진을 뺏는 거 맛이 없어.
보여?
어찐 배가 그 껍데기를 벗긴 거 맛이 없어.
마루 <laughs> 먹고 싶어?
안 줘.
어.
저 앉아, 앉아 줄게.
안 주면 안 주, 안 먹나.
앉아. 우리 마루 앉아.
내가 안 뺏어먹어.
아이, 착해라, 앉아.
내가 있으면 절대 이렇게 안 줘.
젊은이 앉아. 앉아.
형사!
이따 줄게, 앉아.
붙잡아, 붙잡아. 끝나고. 알았어? 끝나줄게.
응. 맛있어, 맛있어. 최고, 최고.
네가 맛없는 거 있어.
응?
네가 맛없는 거 있냐고.
맛없는 거 있지, 왜 없어? 나 맛없, 맛없는 거 있어.
음.
맛없는 거는 맛없다 그래.
무슨 맛있나?
내 스타일이 아니야.
맛있구나.
아니, 아니. 와, 맛있다. 추우니까 뜨뜻한 국물 먹으라고 갖다 줄 거야.
무슨 게 없어.
응?
전화해보고 가야지.
살이 없어, 살. 좀 해보가.
아니, 화면 보고 가면 돼. 아직도 술 먹고 있겠지. 술 먹고 있을 거 아니야.
술 먹고 자면 안 돼. 저 술 먹은 거 먹고 저거 그 자면 안 된다고. 좋아.
아, 그래?
부대찌개 끓이면 갖다 줄 필요가 없지.
맞아.
아, 난 아까 국물이 없는 것 같아서 갖다 주려고 그랬지. 아까 내가 화면 봤는데 뭐 사온 거 보니까 고기.
고기랑 부대찌개 하겠지.
아니, 고기 사오고 뭐 지포 같은 거 사오고. 그래가지고 내가
부대찌개는 잘 끓여 먹더라.
어, 부대찌개는 되게 좋아하던데? 엄청 좋아하던데 부대찌개는? 난 부대찌개는 그냥 그렇던데 나는. 부대찌개는 어쩌다 한 번씩 먹어야지 자주 먹으면 맛없어.
아, 너무 많이 먹었다. 아, 많이 먹었다. 아유. 이따 줄게.
음, 맞아.
음.
이따 줄게. 이따 줄게.
아이고, 아니,
몰랐다, 이거.
만원 줘도
아니야.
아, 잘 먹었다.
아, 이런 데 밥 말아 먹으면 진짜 최고지. 나는 이런 국물 되게 좋아하거든.
이거 먹고 쏴이 먹어야 된다, 그냥.
절미 일로 와.
아, 맛있게 먹었네.
오늘 가족과 함께 지냈겠지, 또로. 오늘 맛있는 거 먹는 거 아니야?
맛있는 거 먹긴 뭐지?
파김치 갖다 줘, 파김치.
왜 드셔? 두 가지 먹어.
음.
뭐 딱인데 뭐 반찬 필요.
아,
가, 절로 가. 앉아, 좀.
이리 와! 마루야, 이리 와. 일어나! 이리 와. 이리 왔다, 이리 와. 이리 와. 안
마루 이리 와.
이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이리 와.
절미 앉아.
아이.
앉아.
아니야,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아니, 아니. 이따 줄게, 이따.
아, 진짜, 진짜 국물 최고다.
이따 끝나고. 이따 끝나고 줄게.
짠.
응? 이따 끝나야 돼. 밥 먹는데 밥 먹는데. 알았지?
일이 다 컸나 본데.
어, 케이크 이런 거 나 그 전에 나 먹으라고 빵 만들어서 갖다 줬거든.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마루야, 가지마.
응, 달지도 않고 맛있대.
이따 줄게.
응, 진짜 말 맛있어.
알지? 마루야, 가지마.
달지도 않고.
이따.
이게 손재주가 있는 거지, 음식 잘하는 사람.
너도 손, 배에서 손질해서 좋은데.
응, 응, 좋지.
절미하면서도? 절미소? 한 잔 따라요.
진호는 이월 며칠이냐? 이월 십오일인가? 이월 이십일인가?
음! 응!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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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. 응?
뭐?
구일.
이월 구일이라고?
응.
저는 뭐 이유가
절, 절미랑 딱 두 달 차이 나.
진홍 생일물이 보니까 이용가게 당했는데
고모도 아니고.
돈 있으면.
나는 뭔 돈 있어?